중고등학교 때 친구가 진짜 친구냐, 사회 친구는 진짜 친구냐 아니냐.
나는 그게 그 옛날 세대가 하는 얘기인 줄 알았거든요.
음.
저한테 오는 대학생 친구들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해요.
양브로의
정신세계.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네, 오늘 Secret Talking이죠?
이거 아니야? 양떼들 안녕.
아, 양떼들 안녕. 곳에 또 초심을 잃었어. 아, 정말. 네, 오늘 Secret Talking이죠.
네, 시크릿 토킹.
음, 오늘 친구 관계.
그쵸.
어, 나이를 먹으면서 친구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사연을 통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친구 관계가 한번 맺어지면 평생 가야 된다라는 그 고정관념? 꽉 막힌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의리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영화 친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음.
거기에 나온 대사 중에서 친구란 숲에 난 길인데 가지 않으면 없어지는 길이다, 뭐 이런 나레이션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그런 좋은 대사가 친구에 나와요?
네,
어, 사실 어렸을 땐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이제 한번 친구면 계속 영원한 친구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속해 있는 곳이 이제 달라지고, 그리고 이제 어른이 되어서 우리가 매번 얘기하다시피 이게 이제 나하고 안 맞는구나, 결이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어느 순간 와해가 됐죠.
맞아요. 음, 음,
<laughs> 아마 이런 경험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아닐까 싶긴 한데 사연 보죠.
네, 지금 말씀해주신 그런 얘기가 사연으로 도착을 했네요.
음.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점점 다 멀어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친구들과 멀어지고 인간관계도 좁아지는 것 같아서 고립감을 느껴요. 학교를 진학하면서부터 직장생활을 할 때까지 멀어지게 되는 친구들이 아쉽기도 하고 괜히 서럽기도 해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무리해서 자꾸 겉돌게 되고 사람들이 저를 불편해하는 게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저는 소외되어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제 자리는 없더라고요. 제가 했던 노력이 결국에는 사람들을 더 밀어내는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나와 가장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에게도 사실 나만 제일 친하다고 생각했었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고요. 그런데 막상 또 누군가에게 호감을 받는 순간 그 사람과 만남이 무서워져서 가까워지려는 노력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말을 잘 못해서 비호감을 사는 행동을 해서 그 호감을 없애버릴까봐 겁이 납니다. 이런 제 성격 때문에 이 세상에는 저 혼자인 것 같아 외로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점점 멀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사회적인 어떤 관계를 만드는 건 또 어렵고 음. 세상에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신 사연자분인 것 같아요.
그냥 한 동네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학교를 다 다니고 대학도 거기서 다니고 뭐 이런 분이라면은 사실 친구 관계가 이렇게 큰 요동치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안에서 누가 사기를 친다든지 보증을 <laughs> 쓴다든지 뭐 이런 이성을 두고 서로 다툼이 있다든지 이런 복잡한 문제가 아닌 바에는 그냥 또 그렇게 흘러가요.
어, 맞아. 어, 음, 고만고만하게 살면 다들 고만고만 잘 지내는데 상황이 막 달라지고 막 이런 게 그 또 많이 바뀌긴 해요.
그치. 이게 또 더 중요하죠. 네. 음.
같은 지역에 살아도.
그 유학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직장이 멀어진다든지 해서 지역을 떠나게 되면은 이거는 진리죠.
음, 음, 음,
Out of sight, out of mind라고 거리가 멀어지게 된.
음,
그다음에 또 하나가 사회 경제적인 위치가 좀 달라지게 되면 어느 하나가 좀 더 너무 잘 된다든지 아니면 너무 안 된다든지 이래버리면 이제 친구 사이 멀어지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 서른을 기점으로 해서 인간관계 가지치기가 한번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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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대라는 시절에는 나의 자아를 봤을 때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또래 집단 친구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때는 딱 그럴 시기예요.
음,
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좋고 친구와의 관계가 세상에 제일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와의 갈등이 어른들이 볼 땐 참 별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아이에게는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고, 근데 이제 스무 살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아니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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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도 물론 있지만 이제 나의 미래, 자아에서 내가 차지하는 부분이 급속도로 커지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친구랑 노는 것도 좋지만 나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
그치.
나 어떤 전공을 택해야 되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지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게 되고, 서른이 될 때쯤에는 나라는 게 훨씬 더 커져 버려요.
음, 음,
친구가 한쪽으로 밀리게 되거든요.
음, 음,
이때쯤 되면은 정말로 내 친구와 그냥 알고 있는 친구 혹은 노는 친구와 이렇게 분리가 되기 시작을 하고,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주변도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를 잘라내기 전에 그가 나를 잘라낼 수도 있는 거고 하면서 인간관계 가지치기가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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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거를, 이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분도 있고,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친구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음,
친구가 날 이런 건가?
음, 음,
나만 이런 건가? 아니면 나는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는 아니라고 생각했나? 이런 식으로 되게 좀 힘들게 받아들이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연을 보내주신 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십 대 초반이고 사회생활을 하신다고 그랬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이 사연자분하고 좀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친구가 너무 소중했고 친했고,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 너무 막 가까웠고 이랬던 상황인지라 제가 일하면서 인턴 생활하고 막 이러면서 그 죄책감이 많이 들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친구들이 보고 싶어 하고 막 시간을 내라고 하고 막 이러는데 저는 이제 그럴 수 있는 시간도 안 되고 막 상황도 안 되니까 그 연락이나 이제 만나야 되는 그 자체가 되게 어느 순간 부담스럽고 거기서 오는 죄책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시기 때 딱 이십 대 후반, 뭐 삼십 대 초반 이때.
음.
근데 이제 제가 느낀 거는 그 시기가 좀 더 지나가고 나니까 그 상황에서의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변했어 뭐 이러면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치.
근데 그때 양재진 원장님이 저한테 좋은 얘기를 해줬어요. 그런 거 이해 못하면 친구 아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음.
그게 저도 지금 이 시기에 있는 분들한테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인 것 같아요. 음. 내가 어떤 상황에 있건 간에 나를 응원해주고 어, 서로의 상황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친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냥 거기까지의 인연이다. 우리가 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것이고 모든 관계를 다 끝까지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대해서 불편해하시거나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고요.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멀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까 얘기하셨지만 자아가 형성되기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되게 거침없이 사람한테 친해지는 친구가 있고요.
되게 소극적인 친구가 있어요. 그럼 이 둘은 잘 친해져요.
음.
거침없이 친해지는 친구들은 똑같이 거침없이 <laughs> 다가오는 친구들이랑 잘 부딪히고요.
음.
오히려 내가 막 말을 세게 하고 표현을 직설적으로 해도 그거에 대해서 재밌어 해주고 좋아해주는 친구들하고 잘 친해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음.
좀 어떻게 보면 내성적이고 이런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 막 다가와주면 고맙기도 하고 막 표현하는 모습 보면서 대리만족도 되고. 근데 이렇게 얘기를 잘 못했던 친구들도 나이를 먹으면은 자아가 강해지거든요. 자기 생각이 확실해지고. 그러면 이 거침없었던 친구들 입장에서는 그냥 다 받아주던 친구가 어느 순간 안 받아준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면 서운해하고, 계속 받아주던 친구 입장에선 내가 언제까지 너한테 받아줘야 돼가 이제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음. 음.
결과적으로 정체성이 자리를 잡고 자아가 확실히 강해지고 나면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부딪히는 시기들이 다 와요. 그럼 그 내 자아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나랑 맞는 사람이랑 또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사회에서 만나는 친구들에 대해서 우리는 되게 별거 없다, 어릴 때 친구가 진짜 친구다, 이런 게 되게 어떻게 보면 통상적인 고정관념이었던 것 같은데, 사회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이라는 사람은, 이름이 에릭 에릭슨이에요. 제가 말을 더듬는 게 아니라 <laughs> 에릭 에릭슨이라는 사람은 십 대 말부터 이십 대 초 중반에 정체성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때, 사십 대 초반까지 친밀감을 획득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누구랑 가까워지는 거에 대해서 아 진짜 마음의 문을 열지도 못할 것 같고 진짜가 아닌 것 같고 막 이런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은 빨리 생각을 고쳐 먹어야 돼요. 가장 인간이 왕성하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되는 게 이십 대, 삼십 대라는 거죠. 이때가 진짜일 수밖에 없는 거는 내 자아가 어느 정도 만들어졌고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때 사람들과 어떻게 내가 대하는가, 그때 맞는 사람을 오히려 더 잘 만들 수가 있어요. 만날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 관계에 대해서 너무 경시하거나 가볍게 여길 필요가 없고, 오히려 내 인생의 어떤 중반기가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그때 만들어진 관계가 더 소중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같이 사회에서 뭔가 자꾸 내가 뭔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조금 더 개방적인 마음을 가지고 더 많이 내가 경험해보고 더 많이 사람들하고 관계를 가져보면서 나를 좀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 생각하면 되게 지금 유치하고 웃긴 건데 아마 이십 대 초반 정도까지는 친구들하고 술 먹을 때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중고등학교 때 친구가 진짜 친구냐, 사회 친구는 진짜 친구냐 아니냐.
네. 근데 나는 그게 그 옛날 세대가 하는 얘기인 줄 알았거든요.
음.
저한테 오는 대학생 친구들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볼 땐 불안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고 불안하기 때문에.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사실 진짜 친구라는 거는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가 진짜 친구인 것 같아요.
음,
물론 만난 세월이 오래됐으니까 세월이 쌓여서 그 친구에 대한 믿음도 있고 뭐 몇 년 만에 만나도 어제 본 것 같은 반가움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 친구를 만난 횟수로 나눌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 횟수로 나누는 건 진짜 아닌 것 같고.
음.
근데 이제 그런 건 있겠지.
그, 그치?
오래된 친구들 같은 경우에 그 중에 몇몇은 내가 진짜 막 별거 없을 때부터 알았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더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있긴 하죠.
음. 어. 예.
음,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 일 년에 한 번씩 이십 년 한 친구보다 일 년 동안 이틀에 한 번씩 만난 친구가 훨씬 더 가까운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친구는 그냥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마치 아기 때 이십 대 초반에 막 뭐 사랑과 좋아하는 거의 차이가 뭐냐 이런 되도 않는 얘기를 하는 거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왜 그게 되도 않는 얘기예요?
어? like와 러브의 차이를 알아? 막 이딴 소리를 했던 기억이 나요. 어렸을 때. 작업용 멘트였던 것 같은데, 사랑이라는 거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수록 그 사랑이란 단어를 아끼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사랑이 좀 더 불편해지고 힘든 게 돼버리는 것처럼 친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고요.
음, 맞아요.
진짜 친구는 이래야 돼 라고 규정을 내리고 그걸 뭔가 되게 좀 신성시하는 순간부터 나머지 인간관계에 대해서 비중을 안 두게 되고, 이게 진짜 찐이야 라고 하다가 이 관계가 깨져버리면 나는 되게 남은 게 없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음, 음,
이분이 어떻게 보면 좀 오래된 친구, 학교 친구가 진짜 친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회에서 만난 새로운 대인관계가 이거는 나에게 의미가 없다라든지 불편함을 자꾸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근데 그 안에서 의미 있는 대인관계를 좀 만들어 가시는 노력을 하셔야, 과거의 친구 관계가 깨졌다고 그래서 나에게 남은 게 없다라든지 난 친구가 없다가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새로운 대인관계에 지나치게 부담 갖지도 말고 불편해하지도 말고 가치를 안 두지도 말고, 새로운 친구도 결국에는 진짜 친구이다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저도 이제 오래된 관계, 오래된 친구에 대해서 집착을 제가 내려놓으니까 그 집착이라는 게 막 제가 어떻게 막 연락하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게 더 소중하다라는 어떤 그 편견일 수도 있는 그 어린 나이의 마음을 내려놓고 나니까 오히려 새로운 그 관계를 만드는 게 쉬워지더라고요.
음.
이분도 좀 그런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멀어지는데 나는 그들이 더 중요한 것 같고 사회에서 뭔가 마음을 여는 거 너무 힘들고 이걸 분리하실 필요가 없다. 그냥 세월이 가면서 만남이 있고 헤어짐이 있고 지금 내가 누구를 만나고 있고 그 안에서 내가 마음을 누군가한테는 열 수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찾아보십시오.
음.
근데 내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 안 보입니다, 이게.
그치.
음.
누가 나한테 호감을 표현해도 혹시나 내 못난 모습을 보고 나한테 실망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을 갖는다고 그러셨는데, 실망하면 뭐 안 보면 되는 거지 뭘.
음.
그 사람이 분명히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에 끌렸다기보다는 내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보이는 여러 가지 모습을 보고 나에게 호감을 표현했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실망할 건덕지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
음. 네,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인드 카페 어플 다운 받아주시고 <laughs> 사연 많이 남겨주시고 짧은 사연 다음에 다뤄줬으면 컨텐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구독, 알림 설정 꾹.
좋아요. 꾹.